안녕하세요, 릴리입니다. 이 사진을 보면요, 원근감이 드러나서 굉장히 멋져 보이죠? 그리고 이런 형태를 그림으로 그렸을 때 건물이 가장 예뻐요. 이러한 건물의 형태가 2점 투시도인데요. 이게 그리는 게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죠? 오늘 제가 2점 투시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그리는 방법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먼저 2점 투시도란 무엇일까요? 소실점이 두 개인 투시도법을 말합니다. 위에 사진이 있죠. 이 육면체를 우리가 이 가운데서 봤다고 생각했을 때 육면체가 양쪽으로 좁아지는 형태가 돼요. 그래서 이 기울어진 이 선을 그대로 이어보면요, 양쪽의 두 점에서 만나요. 이 점이 소실점이고요. 그리고 이 연결한 선 있죠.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상상해서 쭉 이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투시한다고 해서 이 선을 투시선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2점 투시도는요, 딱 가운데 양옆이 똑같은 비율로 되어 있는 사각형뿐만 아니라 양쪽이 다르게 보이는 거, 한쪽 면이 더 좁고 한쪽 면이 더 넓은 형태 있죠. 이런 형태들도 2점 투시도예요. 그림으로 그리면 이런 형태죠. 여기에 많은 창문이 있다면 양옆으로 점점점 좁아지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럼 2점 투시도 건물은 어떻게 그리는지 사진을 보면서 한번 볼게요. 가장 2점 투시도라고 생각되는 기본 형태예요. 이걸로 그림을 그릴 건데요. 투시선을 지금 그릴 거라서 일부러 흑백으로 가져왔어요. 자, 그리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는 땅부터 그리세요. 모든 그림에 다 동일해요. 지평선부터 먼저 그려놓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눈에서 가장 가까운 부위죠. 가장 건물에서 튀어나와 있는 부위고요. 이게 기준선이 돼요. 자, 이걸 두 번째로 그어 놓으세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렇게 기울어진 이 선 있죠. 이것 따라서 투시선을 그릴 건데요. 직접 기울기를 재보시면 돼요. 이렇게 양쪽으로. 그리고 이 건물 따라 그 기울기대로 처음에 그려주시고 나머지 연결해서 선을 쭉 그어주세요. 지금 저는 여러분한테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를 이용해서 걷는데요. 이렇게 그리는 게 조금 익숙해지면 나중에는 눈짐작으로 바로 그릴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자를 이용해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네 면이 다 투시선 그렸죠? 이게 세 번째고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이 건물의 크기를 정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전체적인 건물의 모양이 다 그려졌죠. 그럼 이제 세부적인 걸 그려야 되는데요. 이 창문이 많잖아요. 지금 창문을 그릴 건데 제가 일부러 지금 이 건물의 사진을 갖고 왔어요. 이게 점점점 창문들이 좁아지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요. 근데 이 창문의 모양도 그대로 연결해 보면 이 끝에 점 있죠? 두 개의 소실점으로 연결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창문이 점점점 양옆으로 좁아진다는 거죠. 건물이 좁아진 것처럼 창문도 좁아져요. 이게 다섯 번째 할 일이고요. 이제 여섯 번째는 창문의 크기를 그려줄 건데요. 보시면 점점점 좁아지겠죠. 창문의 가로폭이, 그러니까 건물이 좁아지듯이 창문의 크기도 점점 좁아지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게 여섯 번째고요. 그러면 한번 정리해 볼까요? 2점 투시도 건물 그리는 순서예요. 첫 번째는 땅을 그리세요. 지평선이죠. 이 가로로 길게 그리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세로선이죠. 이 건물이 가장 앞에 튀어나온 이 부위예요. 기준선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투시선을 그려야 돼요. 기울기라고 얘기했죠. 건물이 기울어진 그 형태 그대로 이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네 번째는 건물의 크기고요. 다섯 번째는 창문의 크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투시선을 이용해서 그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창문의 그 가로 폭이죠. 그거는 세로선으로 쭉쭉쭉 그어주시면 돼요. 길게. 그리고 일곱 번째는 여기 보이는 나무라든지 옆에 건물들 있죠. 그리고 이 건물 자체에 여러 가지 묘사해야 될 것들 있죠. 그러한 세부 묘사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 순서대로 건물을 그리시면 되고요. 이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첫 번째는 가로선, 아까 땅부터 그리라고 했죠? 그거부터 해놓을게요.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요. 두 번째는 기준이 되는 선이죠. 건물이 가장 앞에 튀어나온 부위. 이제 세 번째는 건물의 크기를 이렇게 그어놓으라고 했죠? 이럴 때는 위아래가 같은지 이렇게 연필로 재보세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투시선을 그려야 되죠. 제가 아까 연필로 이렇게 대보라고 했죠. 이렇게 해서 쭉 이어주세요. 그러면 이 위에 부분은 건물의 기울기고 밑에 부분은 이렇게 보이진 않지만 우리가 저 끝을 향해서 이을 수 있는 선이죠. 그래서 투시선이라 부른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4개의 투시선 다 했고, 다섯 번째는 창문. 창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끝까지 이어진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러면 대강 눈으로 짐작을 해서 그리시는 거예요. 여기 부분은 창문이고 이 선이 저기를 향해서 간다. 이렇게 눈으로 투시하는 거죠. 투시해서 쭉 이어주시면 돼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쭉쭉 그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끝으로 갈수록 아까 제가 좁아진다고 말씀드렸죠? 이쪽도 마찬가지죠? 아까 제가 대강 그렸는데 이렇게 쭉 이어보면 이어지게 되어 있어요. 끝까지. 자, 눈에 잘 보이게 제가 이제부터는 펜으로 그릴게요. 이렇게 창문에 가로선이죠? 가로선을 그려줬어요. 그리고 이제 세로선을 그릴 건데요. 세로선은 건물이 우리가 바라보는 시점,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양옆으로 점점 멀어지기 때문에 좁아지듯이 창문도 마찬가지로 점점점 좁아지게 그려주시면 돼요. 제가 아까 2점 투시도 설명해 드릴 때 이거 좁아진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번에 오른쪽도 마찬가지예요. 제일 앞에는 창문이 아니고 기둥이에요. 자, 이렇게 점점점 갈수록 좁아지는 형태로 창문을 그려주세요. 자, 이제 하나씩 그려볼까요? 지금 그려놓은 이 모눈 종이 모양 있죠? 이 칸에다가 하나씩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조금 다르게 생겼죠? 위는 촘촘한 창문으로 되어 있고 밑에는 출입구네요. 자, 이쪽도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창문을 하나씩 그려주시면 돼요. 이 칸에 맞춰서 이렇게 그려보니까 양옆으로 갈수록 좁아진 형태죠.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점점점 좁아지게 이런 식으로 그려주세요. 여기 기둥하고 여기 안에 부분을 제가 구분시키기 위해서 칠해줄게요. 안을. 이쪽도 마찬가지로 기둥 그리고 이렇게 칠해주시면 돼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점점점 좁아지는 형태가 되겠죠. 자, 다 됐죠. 한번 지워볼까요? 자, 이제 2점 투시도 건물 그리는 거 해볼 수 있겠죠? 저는 오늘 그냥 사진에 있는 그대로 그렸지만 여러분이 한번 연습할 때는 이 정도 높이, 그리고 한 창문도 양옆으로 5, 6개 정도, 이렇게 단순화시켜서 한번 2점 투시도 건물 연습해 보세요. 이제 아까 7번째라고 했죠. 세부 묘사를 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창문 아까 표 만들어 놓은 그런 그림 위에 창문이라든지 밑에 기둥 있는 부분들 다 표현했기 때문에 이 건물을 그냥 끝내도 되지만 옆에 같이 건물들을 몇 개를 그려주면 확실하게 2점 투시도라는 게 더 드러나죠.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된 건물들을 같이 그려주시면 이제 이게 2점 투시도 거리의 모습이 되겠죠. 지금 제가 위에 올려놓은 반고흐의 노란 집이라는 그림 있죠? 그것도 2점 투시도 거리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2점 투시도 건물뿐만 아니라 거리도 그릴 수가 있어요. 자, 창문은 제가 그냥 까맣게 칠해주는 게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냥 다른 묘사 없이 그냥 까맣게 칠해줄게요. 그리고 2점 투시 건물이라는 것을 제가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왼쪽으로 빛이 왔다는 가정하에 오른쪽을 다 어둡게 해줄게요. 그럼 이렇게 양쪽이 차이가 나죠. 이쪽이 더 어두운 면이 되기 때문에 2점 투시도 건물이라는 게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죠. 이쪽 창문들도 마찬가지로 다 까맣게 칠해줄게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오늘 그냥 사진에 있는 그대로 모습, 그리고 2점 투시이기 때문에 창문이 점점 좁아진다는 거, 이거 알려드리려고 조금 복잡한 사진을 보여드렸는데, 여러분은 연습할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3개 층, 한 5층 정도, 그리고 양옆으로 창문 또 한 5개 정도, 그렇게 해서 건물을 좀 단순화시켜서 그림을 그려주세요. 여기 나무까지 그렸어요. 그리고 여기 뒤에 창문들도 이쪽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향으로 그려진다고 했죠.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은 2점 투시도 건물뿐만이 아니라 2점 투시도 거리 모습까지 오늘 그려봤어요. 자, 이제 2점 투시 그리는 거 여러분도 할 수 있겠죠? 자, 오늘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2점 투시도 그리는 방법 그대로 적용해서 자신있게 2점 투시도 건물 그려보세요.